아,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 재춘이가 이렇게 필요할 거라고는 생각도 안 했네.
Welcome aboard, Captain.
재춘이가 지금 1300, 아유, 1300이거든요? 재춘이를 제가 이것저것 좀 넣어놓긴 했어요. 업그레이드를. 요거 수심 강화 모듈, 이게 1이야? 이게 3까지 만들 수 있지 않아? 이건가? 이거 있어. 남정석이 내가 지금 몇 개 있니? 아, 쉣. 남정석이 5개야? 겁나 애매하네. 사이클롭스가 3개 필요하고 얘가 3개 필요하거든? 아, 하나만 더 찾았으면 좋았는데. 티타늄 5, 리튬 2개 있나 내가? 딱 있다. 리튬 있니? 제발. 아, 있어! 있어, 있어. 그럼 딱 됐다. 아, 할렐루야다. 1700까지 들어갈 수 있어. 왜냐면 얘가 이제 드릴로 캐가지고 그 안에서 만들면 되잖아. 그죠? 가봅시다. 예춘아, 준비됐어? 가자. 근데 거기가 나 어딘지 지금 정확하지가 않아. 받았다! <laughs> 여기지? 아닌가? 그 레이저포가 있어야 되는데? 와, 왔다. 겁나 빡세네 오기. <laughs> 여기는 레이저 섬. 레이저 섬이에요. 왔고. 여기다. 가자. 와, 왔다. <laughs> 드디어 왔다. 거지 같아. 자, 내려봐. 우리 대춘이를 업그레이드 모듈을 변경해서 요걸 넣는다. 그 다음에 이온 큐브를 채집한다. 채굴한다. 그러면 춘식이를 버려야 되는 거야? 춘식이를 또 버리는 건 또 조금 그렇거든? 예, 갑시다.
내가 여기를 어떻게 왔는지, 아, 나 기억이 안 나는데 큰일 났다 이거. 야, 이거 진짜 길 찾는 게 일이네.
A few moments later.
여기다! 아, 거지 같은 거. <laughs> 진짜 길 진짜 거지같이 만들어놨네. 그래서 아, 맞다 친구야, 오래 기다렸니? 나 그러면 남정석 캐갈게요. 드디어 오긴 했다. 그래도 어떻게 왔다. 진짜 인간 승리 아닙니까? 여기다 이렇게 두고요.
Welcome aboard, Captain. All systems online.
와, 오랜만이다. 내가 지금 만들어야 되는 게 그 사이클롭스 3짜리를 만들어야 돼요. 플라스틸 2개나 있거든. 좋아. 1700m까지. 그리고 내가 뭐 하려고 그랬더라? <laughs> 뭐 하려고 그랬지? 배터리! 배터리 겁나 센 배터리를, 이온 결합 배터리, 이온 결합 파워 셀, 이걸 여기다 꼽으면, 아, 우와, 1000이야? 이게 지금 200이거든요, 파워 셀이? 1000이야. 아니, 그러면 <laughs> 잠깐만, 이거 그 충전은 안 될 거고, 잠깐만, 그러면 조금 더 만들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만 해도 2800이야. 아, 잠깐만. 아, 욕심이 자꾸 생기는데? 이온 큐브로 내가 뭐 만들어야 되는 게 쓸 데가 뭐가 있었지? 아, 석판 만들 때 2개, 3개는 만들어놔, 한 3개는 만들어놔야 할 것 같은데? 주황석판. 주황석판도 3개. 보라넷, 주황색, 푸른 넷. 그럼 더 이상 필요 없을 거 아니야? 그러겠지? 자, 그럼 어떡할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우리 그리고 춘식이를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춘식이 갖다 놓고 오자. 춘식이 죽일 수 없잖아. 그죠? 저는 절대 동료를 버리지 않습니다. 의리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사람이 살면서 의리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 너무 팍팍해, 의리가 없으면. 야, 재춘아, 기다려. 얼른 갔다 올게. 오케이. 요만큼까지만 있자. 춘식아, 가.
할만하니? 너 어디 있을래? 여기 조금 위험하거든? 춘식아? 춘식이 약간 폭포 같은 데가 있고, 아, 야, 절로 가. 여기 좀 있어라. 자, 춘식 여기다 넣어놓겠습니다. 잘 지내라, 춘식아. 형 갈게. 내가 너 데리러 온다. 나 여기 다 죽이고 데리러 올게. 제일 안전한 데 같습니다, 여기가 그래도. 춘식이 죽일 수 없지. 그 고생을 했는데. 내가 너 반드시 데리러 온다.
Seek fluid intake.
아, <laughs> 씨. 아니야, 이 상황에 있어.
Vital signs stabilizing.
왔다. 춘식이 잘 보내주고 왔어.
Welcome aboard, Captain. All systems online.
갑시다. 나 하고 싶은 거 있어. 이게 그 충전하는 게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 이거 하고 싶었어. 이게 열 에너지를 사이클롭스에서 이용해서 전기 에너지로 바꿔준대. 근데 여기가 지금 엄청 뜨거울 거 아니야. 그래서 남정석이 4개 있어야 됐어. 그럼 만들 수 있지. 그러면 열 어쩌고 사이클롭스 열 반응로를 만들 수 있다. 남정석이 있기 때문이지. 그러면 여기서 화재 진압 시스템이 지금 내가 굳이 필요 없을 것 같거든? 요걸 넣으면 된다. 충전 안 되는데 친구야? 겁나 뜨거운 데까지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가볼게요.
Rig for silent running.
내가 지금 위치는 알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다. 복돌아, 너 갈 수 있어. 와, 씨. 근데 무소음이라 지금. 다 왔어, 친구야. 열발전기 했더니 전력이 안 다네.
Engine powering down.
아니다. 야, 대충 타고 가.
Welcome aboard, Captain.
나 지금 다 가져왔지? 갑니다. 오케이. 파란색 서판. 안녕? 죽어주겠니?
우와, 뭐야 이거?
Translating local alien broadcast. Warning, vaccine development program terminated. Emperor egg hatching project terminated. Live specimens terminated.
어?
Evacuate immediately.
도망가라는데? 나 이거 캐가도 되겠니? 친구야? 오! 또 만들어주니? 이런 것들이 다 뭔지 모르겠거든? 외계 기술, 평범하지 않은 상자, 초승달 모양 유물, 빈 케이스. 그래서 이쪽 방은 뭐야? 안녕하세요? 이온 큐브를 삽입해요? 아, 여기도 순간이동 거긴가 보네? 아니야? 나 죽이지 마. 너 죽일 거야 내가. 오케이, 그랬고. 와, 이게 다 뭐야? 이런 걸 여기서 다 연구했던 거야 애들이? 순환 제어.
Integrating new PDA data.
1차 밀폐. 그렇다. 여기는 그런 방이고, 여기 갖고 여기 갖고 여기 갈 차례인데? 어, 깜짝아. 아, 너 죽을래 진짜? 아, 여기도 뽑아볼까? 아, 잠깐만, 너무 섣부르게 꼽았나? 여기 어디야 그래서? 나 여기 어딘지 알아. 아, 오키도키. 아, 이어져 있다. 왜? 내가 지금 그러면 대충 유추해보는 건 내가 여기저기 가서 뭘 겁나 모아야 되나 봐. 이 연구를 내가 마저 끝내야 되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아까 그 옆방, 처음 방 여기도 이온 큐브가 있었잖아. 백신을 내가 만들어야 되나 보네.
자, 여기도 그러면 그 외계인들이 여기 어딘지 알지? 여기 어딘지 알아. 여기가 거기야. 여기 어디야? 막 내가 겁나 찾았던 데 있거든요? 오케이, 뭐 하나씩 풀린다. 와, 재밌다. 내가 대충 예상은 했어. 이런 이제 자료들 겁나 모으고 그랬네.
This room appears to be a biological archive, storing more than 40 indigenous egg specimens in different states of development.
아, 이게 제가 알을 지금 하나도 안 먹었잖아요. 내가 뭔가 알을 키웠었어야 되나봐.
Fluid, vital signs stabilizing.
알을 뭔가 키웠어야 됐구나. 바다 황제 레비아탄 연구 데이터.
Integrating new PDA data.
아까 그 밖에 돌아다니던 걔가 그 바다 황제인가봐. 어떻게 리필 좀 됐어? 다 이제 알았고 저 가운데만 이제 들어가면 된다 이거 아니야? 자, 리필하고 가자.
Welcome aboard, Captain.
자, 여기도 무슨 데이터가 있죠 지금? 빗길도 있고. 이거 먹어보자. 42번 효소 프로젝트 데이터.
Integrating new PDA data.
읽어봐. 그러니까 그 바다 황제라는 레비아탄을 잡은 거야. 걔가 42번 효소라는 거를 가지고 있어서 그래서 걔를 이렇게 가지고 실험할... 헉! 얘인가봐. 보존된 태아. 그 새끼를 실험을 했네. 왜냐면 그 성체가 죽으면은 말짱 꽝이 되니까. 자, 세이브 한번 때리고. 나 지금 밥 때려야 되는데 밥이 없는데. 자, 파란색 석판 몇 개 남았어? 파란색 석판 다 썼네. 아, 쉣. 파란색 석판 만들어야 되겠다. 뭐야? 어? 일로 들어올 수 있나봐. 이거 재춘이 데리고 와야 되겠는데? 가자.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Are you here to play? Others came here once.
어, 깜짝이야.
They built these walls. They played alone. They bored me. Now they're gone, and instead, we have you. We are curious whether you swim with the current or fight against it as they did.
어?
Detecting unusually passive behavioral patterns in nearby predators. Reason unknown.
보스야? 아니 뭐야 제가. <laughs> 뭐라는 거야? 나 오라고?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줌마! 나 도와준다고 했던 걔잖아 얘가 지금. 뭐가 있는데요? 어, 이거 큐브를 넣어야 돼.
My young need to hatch, to play outside this place. We have been here so long. The others built a passage to reach the world outside. I asked them for this freedom, but they could not hear me. If you help us, I will give you freely what the others tried in vain to take.
아, 말이 안 통했었어? 말이 왜 안 통했었어? 부화기, 부화 효소 주입.
Environment scans indicate the water here is rich with a rare, plankton-like life form which depends on the organic detritus produced by the ecosystem around it.
부화 효소. 부화 효소를 만들어야 되나봐. 얘가 줄 수 있구나.
Welcome aboard, Captain.
얘가 그 카라 없애는 그걸 줄 수 있는데. 오!
여기로 가라고?
Emergency, starvation imminent. Seek calorie intake immediately. Seek fluid intake.
가요? 선생님?
With the passage you have opened, my young can leave this place. But first they must feel the time is right and break free of their shells. This is what the others could not force from me. To you, I give the secret.
도화 효소.
New blueprint acquired.
나가요? 바다 황제의 생애 주기. 아니 근데 잠깐만, 여기가 지금 어딘지도 알겠어. 여기가 그 섬이 있는 데야. 레이저포 섬. 잠깐만 친구야. 근데 안녕? 알았는데 친구야, 지금 내가 여기를 아직 오면 안 돼. 내가 아직 여기를 와야 돼? 나 저기 못 올라가요? 나 일단 좀 돌아가야 될 것 같거든? 잠수함으로? 친구야? 거기에 재료가 다 있다고 임마. <laughs> 아니. 무슨 말인지 알았어. 일단은
Immediately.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여기서 한번 끊고요. 아마 다음 시간에 거의 마무리를 짓지 않을까 싶네요. 한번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끝!